XM3 차량을 사용하면서 약간 편리한 기능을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서 USB 음원 단자를 이렇게 이쪽으로 연결하면 음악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음악을 좀 선택을 해서 이 음악 소리를 줄이고자 할 때 굳이 어렵게 여기서 이 패널에서 찾아서 소리를 줄일 필요가 없이 그 핸들 밑쪽에 보면은 기아가 좀 독특하게 생긴 기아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걸 이제 가운데를 보이시죠? 가운데를 눌러주면 두 개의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면은 음소거가 돼버립니다. 하나씩 따로따로 누르게 되면은 위에 거는 음량을 키우는 거고 아래 거는 이제 음량을 낮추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음악은 소리의 음소거를 이거를 통해서 하시면 되고요. USB를 잠깐 이렇게 외부 단자로 빼버렸습니다. 소리 때문에. 빼서 이제 내비게이션은 좀 독특한데, 내비게이션은 소리 음소거를 할 때 여기서 좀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저기 이제 스피커폰이 있죠. 스피커 쪽의 부분을 터치를 해주면은 하이라이트가 된 상태에서 아까
현재의 내비게이션 음성 볼륨을 조절합니다.
지금 제가 음소거가 돼 있는 상태에서 음소거를 활성화, 음이 제대로 활성화되게끔 다시 활성화 시킨 겁니다. 요거는 이제 마찬가지로 이게 이제 여기에 활성화가 돼 있는 상태에서 저 스피커를 한번 터치를 해주고 난 다음에 여기 밑에 기아 이 중앙 부분을 눌러줌으로 해서 음소거가 됩니다. 거꾸로 이제 음을 활성화 시킬 때는 터치해서 이제 활성화 시켜줘야 이제 저 내비게이션 소리가 이제 활성화가 됩니다. 이렇게 조금 약간 복잡한 듯 하면서 쉬운 느낌이 들죠. 이건 이제 내부의 이제 설정 부분들인데, 예전에도 앞서서 얘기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화면상으로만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를 확인만 하고 넘어가는 상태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알아서 선택을 해준다 그러면은 큰 불편함 없이 쓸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